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랜만에 헤어 튜토리얼을 촬영해봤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방법은 되게 막 세팅된 느낌의 막 볼륨감 넘치는 그런 웨이브는 아니고요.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의 원래 약간 곱슬머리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약간 파마가 풀린 듯한 그런 느낌의 웨이브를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 약간 지저분해 보이실 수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진짜 자연스럽고 진짜 괜찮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laughs> 아, 헤어 영상 정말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거라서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우선은 먼저 앞머리 길이는요, 집에서 그냥 혼자 셀프로 자른 거거든요. 여기 뭐 맨날 이렇게 삼각존을 만들어서 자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삼각존을 만들어서 잘랐어요. 근데 저는 뭐 헤어에 있어서는 굉장히 곰손이기 때문에 대충 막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죠. <laughs> 삐뚤빼뚤하긴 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쭉 당기면은 어우, 굉장히 지금 <laughs> 코, 딱 코끝 정도 오네요. 저는 머리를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잘랐어요. 좀 자연스러우라고. 그 다음에 사실 말리는 것부터 중요한데 물을 다시 묻히고 왔어요. 머리가 젖어 있는 상태에서는요, 여기 뽕 띄우기가 되게 쉬워요. 머리를 말린 상태에서 드라이로 하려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앞머리가 짧기 때문에 가볍잖아요. 다른 이 긴 머리에 비해서. 그래서 얘네들은 가볍기 때문에 여기가 잘 떠요. 뿌리가. 애초부터 여기를 띄운 상태에서 말리는 거예요. 이 정도로 가르마를 오 대 오로 타, 오 대 오로 머리를 잘 타서 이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정리는 안 해주고 맨날 이렇게 말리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길이 들어가지고 굳이 이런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여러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그냥 굳이 뭐 빗으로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여기가 알아서 뽕이 띄어질 거예요. 여기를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각도를 이렇게 기울였는데 좀 답답하게 보이시겠지만 앞머리를 좀 잘 보여드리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네요. 손으로 하면은 가닥가닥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빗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요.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고 살짝 들어 올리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요. 그쵸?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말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짜잔! 뽕이 많이 생겼죠?
그리고 이때쯤까지 마르면은 오일을 발라줍니다. 이거는 로레알에서 지난번에 보내주셨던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로레알 오일을 잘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뭐 부담 없이 의심 없이 잘 쓰고 있어요. 대신에 이거는 향이 좀 많이 나요. 근데 남편이 이 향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말릴 때만 잘 신경 써줘도 이렇게 뽕이 잘 삽니다. 한 요 정도 말랐을 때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합니다. 마무리하고 올게요. 완전 산발이 됐네. 이 앞머리를 빼고 귀 뒤로 이제 넘겨줍니다. 고데기를 할 거예요, 이제. 고데기는 사실 지금 제가 쓰는 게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일본 돈키호테 가서 구매를 했었던 건데 되게 두꺼워요, 그쵸? 아마 뭐 보다난가? 그런 데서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도 너무나 간단해요. 제가 원래 앞머리를 만들 때마다 저 봉고데기가 아니라 날개고데기로 하느라고 그렇게 힘들었나 봐요. 저렇게 큰 봉고데기로 바꾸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잘 보이시, 잘 보이시라고 핀을 찝었으면 좋겠는데 핀이 지금 안 보이는 관계로 저는 엄마 사놓고 잘 안 쓰는 뽕 집게로 대충 머리를 집어넣었어요. 빗어주고 고데기로 안으로 말아줘요. 안으로. 그 다음에가 중요해요. 이거를 이 고데기 열이 식기 전에 바깥 라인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 열이 식기 전에. 그러면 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옆에서 봐도 여기에 이렇게 뽕이 살죠? 네, 여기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완전 간단하죠? 자, 얘도 그냥 방향 관계없이 그래서 안으로 말아줘요. 그 다음에 이 열이 식기 전에 방향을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줘요. 매우 간단하지요? 완전 쉽죠? <laughs> 완전 쉬워요. 정말 장비빨이었어요. 근데 이 드라이는, 이 앞머리 드라이는 좀 나중에 외출하고 나서 드라이가 조금 풀려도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풀리기 때문에 조금 굉장히 내추럴하고 굉장히 좀 감성적인 느낌으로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뒷머리는요. 아, 핀이 진짜 어디 갔지? 핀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로 해야겠다. 머리도 부분 부분을 나눠줘야지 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동안에 그냥 나누지도 않고 그냥 막 해가지고 되게 힘들었어요. 오히려 그냥 이게 나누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여기 귀, 귀 위에 너무 정확하게 나눌 필요는 없고 그냥 내가 하기 편하라고 나누는 거니까요. 여기를 또 반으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위에랑 아래랑 분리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빗어서 잡아주고요. 약간 이거 손놀림이 현란하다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껴요. 봉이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집게가 아래, 봉이 위에 쪽 잡아줍니다. 잡아주는데 이 앞머리가 이렇게 꺾이잖아요. 이 방향으로 이 흐름을 맞춰서 잡아서 뒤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감겼죠? 바깥으로 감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슥 빼요. 이렇게. <laughs> 이해가 되셨을라나? 그래서 얘를 또 이렇게 바깥으로 돌립니다. 얘를 열을 어느 정도 준 다음에 이거를 스르륵 빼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감아줘요. 밑에 거를. 그리고 얘도 스르릉 빼고 감아줍니다. 또 스르릉. 그럼 여기가 뱅글뱅글 말려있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아까 남겨뒀던 거 여기 아랫부분 아랫부분도 같은 방향으로 돌려줄 겁니다. 자, 바깥으로 잡아주고 스르릉 또 돌려주고 스르릉 돌려주고 이제 바깥쪽으로 말아줬으니까 이 다음에는 또 안쪽 방향으로 말아주어야 조금 더 머리카락의 볼륨감 있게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좀 나눠줘요. 그리고 위아래를 한번 또 나눠줍니다. 안으로 마는 것은 봉이 안쪽으로 들어오고 집게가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했으면 감고 시간을 조금 보내준 다음에 스르릉 또 감아주고 또 빼주고 감아주고 빼주고. 다 식었나? 다 식었구나. 이거를 한번 손으로 스르릉 스르릉 빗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그쵸? 자연스럽죠? 뒷머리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뒷머리도 똑같아요. 뒷머리도 이렇게 또 나눠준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높, 높이가 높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삼 등분을 해줘요. 이렇게. 이번에는 또 봉이 위쪽으로 가게 잡아서 바깥으로 말아줍니다.
뭐 바, 방금 위에 쪽은 바깥으로 말았고 안쪽, 아 이제 그 밑에 쪽은 안쪽으로 말아줘도 됩니다. 이 방향은 사실 상관없어요. 저는 뭐 제 마음대로 그냥 규칙성 없이 하고 있어요. 안쪽으로 시리링, 또 얘도 이렇게 안쪽으로 감아서 열을 준 다음에 풀어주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되게 힘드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거를 봉고데기가 아니라 원래 판고데기로 했었던 방법이거든요. 근데 판고데기보다 확실히 이렇게 봉고데기로 하는 게 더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장비의 문제였어, 그동안. 열을 주고 감은 것만 풀어주면 돼요. 잡고 있는 거 풀지 말고. 감아서 감은 것만 풀어줘요. 이렇게 잡고 있는 건 풀지 말고. 감은 것만 풀어주고 또 잡고 있는 거 감아주고. 열이 식은 다음에 풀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컬이 금방 풀려요. 오케이? 이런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열 가해준 다음에 감은 것만 풀어줘요. 잡은 걸로 다시 감아주고 감은 것만 풀어줍니다. 그래서 이게 밖에 나가서 약간 웨이브가 살짝 풀렸을 때도 되게 예뻐요. 괜찮아요. 스프레이로 뿌려준 다음에 저는 지금 임신 때문에 로레알 에르네트라는 스프레이인데요. 완전 크죠? 얘를 이렇게 막 뿌려준 다음에 이런 빗으로 살짝, 어머, 살짝 이렇게 백컴을 넣어줘요. 전체적으로. 안쪽으로도 넣어주고 아래에서 위로 빗어주는 거. 그러면 이 머리가 풍성해졌죠? 되게 예뻐요. 그러면 자연스러우면서도 뭔가 풍성해진 그런 느낌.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완성을 하고 오겠습니다. 끝! 오, 오늘 그래도 나름대로 촬영 중이지만 어, 실패 없이 버벅거림 없이 지금까지 다 촬영을 했어요. 이제 촬영본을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떤가요? 괜찮으셨나요? 쉬우셨나요? 이해하시기에 편하셨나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